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천고마비, 아니죠. 천고어비의 계절 가을입니다. 현재 남해안은 갈치 마릿수 시즌이라 씨알 굵은 갈치가 연이어 낚인다고 합니다. 육지에선 말이 살찌고 바다에선 갈치가 살이 오동통 올랐으니 출조 나가서 묵직한 손맛 느껴보시죠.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 보니 우와라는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초록빛의 향연입니다. 해황은 안정적이고 어류들의 활성을 기대하기 좋은 수온을 보이겠습니다. 오후에 남해안과 동해안은 더 좋은 조건이 되겠네요. 좋음 보이던 포인트들이 매우 좋음까지 오르겠는데요. 만쿨할 수 있는 포인트는 어디일지 알아보시죠. 서해안 물결 아주 잔잔하고요. 바람도 초속 5m 이내로 낚싯대 던지기 무난하겠습니다. 특히 수온이 20도를 웃돌며 대상 어종들의 활발한 입질이 기대됩니다. 오후에도 오전과 마찬가지로 매우 좋음이 가득합니다. 다만 가거도와 신시도, 하조도는 오전보다 바람이 약간 더 강하게 불겠으니 참고하시죠. 남해안 역시 전포인트 좋음 들어왔습니다. 다만 부산 남부는 우럭을 낚기엔 수온이 다소 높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후가 되니 신지도와 욕지도는 매우 좋음 지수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잦아든 바람 덕분인데요. 처음 출조하는 분들도 무리 없이 낚시할 수 있는 해황입니다. 동해안 아야진항 보시면 물결 잔잔하고 바람도 초속 2m로 고요한 분위기가 감돌겠습니다. 그냥 보내기엔 아쉬운 해황이네요. 출조 나가서 어류들의 묵직한 입질 느껴보시죠. 오후에 포항은 오전보다 물결이 더 낮게 일겠고 바람은 잦아들겠습니다. 매우 좋음 지수 보이니까요. 목표종에 맞는 채비하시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제주 연안 역시 4포인트 모두 물결 0.6m 이내, 바람은 초속 8m 이내로 출조하기 무난합니다. 게다가 성산포는 돌돔과의 물때도 아주 좋으니 성산포로 방문해 보시죠. 오후에 서귀포와 성산포는 바람이 약간 더 강하게 불겠습니다. 특히 서귀포는 초속 9m의 세기를 보이겠으니까요. 무리한 캐스팅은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